한미장학재단 동북부 지역이 오는 5월부터 2011년도 장학생 모집을 시작합니다. 한미장학재단은 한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50명 내외를 선발해 최소 2,000달러 이상씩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김상수 인턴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미장학재단 동북부 지역이 2011년 장학생을 50명 내외로 선발하고 최소 2,000달러 이상씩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한미장학재단은 1969년 워싱턴 DC에 처음 창설된 이후 뉴욕, LA, 애틀랜타, 시카고 그리고 디트로이트에 장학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한미장학재단 동북부 지역은 매년 한 50명 정도 장학생을 선발해서 장학금을 수여하고 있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 저희가 54명을 갖다가 선발했는데 52명은 대학원생이고 2명은 고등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토탈 10만 6,500불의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지난 1월 초 뉴저지 초대교회에서 1만 달러의 장학금을 기부해 올해는 신학을 전공하는 신학생들에게 뉴저지 초대교회 장학금 수여 기회가 많이 주어질 전망입니다. 또한 한미장학재단은 기금 마련을 위해 오는 5월 11일 미들 아일랜드 골프클럽에서 기금 마련 골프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한미장학재단은 전국적으로 4천여 명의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수여하고 있으며 매년 400여 명의 장학생을 배출해내고 있습니다. MKnews 김상수입니다.